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빠꾸 없는 계좌의 노빠꾸권입니다. 자, 오늘 1월 19일 21년 장이 마감하고 나서 제가 지금 좀 늦었죠. 자, 오늘 저 시장부터 봅시다. 시장에 오늘 상당히 괜찮았지요. 오늘 기관이랑 외국인들이 싹 담아가면서 여기서 지지를 해주고 거의 뭐 마이너스 0.82%까지 갔다가 마지막에 말아 올리면서 종가는 1.38%로 마무리했네요. 코스닥이. 이게 코스닥이고 코스피가 오늘 야무딱 졌습니다. 코스피 딱 보면은 전에 나왔던 음봉을, 전날 나왔던 음봉을 야물딱지게, 제가 어제 말했죠. 여기 3000 코스피 3000포인트를 잘 지지해주고 왔다. 이 3000포인트 여기 전날에 3000포인트 딱 대고 올라왔지. 그래서 오늘도 여기도 코스피도 기관이랑 외국인이 싹 쓸어 담으면서 3%까지 쫙 빨아 올렸습니다. 자, 시장이 상당히 좋았어요. 뭐 전부 다 빨간불이었습니다. 빨간불. 계좌만 파란불만 나고. 예. 자, 이랬고 제가 오늘 일별 실현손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67,502원. 아, 따마 익절 나있다. 익절 나있다고. 자, 일별 실현손익 보시면은, 자, 오늘 이거는 오늘 67,000원 있는데 당일 실현손익 한번 보시지. 자, 오늘 나인테크에서 2% 이거는 제가 그거 한 거, 뭐 10만원으로 단타 친 거, 이것도 요렇게 일주 단타, 이 단타 친 종목들이고, 현대위아랑 단타 연습 종목. 이건 이 후성이 이게 진짜 배기 종목이죠. 제가 오늘 6%까지 갔다가 한쪽 여기서 이 13,000원에서 여기서 익절했습니다. 3,200원까지 갔다가 익절했고요. 앞에는 조금 오전에 조금 못 가는 느낌이어서 오전에 흐름이 이렇게 흘러내려서 이때 살짝 비중 조절 정도 했고 제가 이렇게 먹고 나왔습니다. 먹고 나오고 마지막에 여기 마무리도 참 이쁘게 참 많이 올라갔지요. 그래서 좀 더 버틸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 참 그래도 먹고 나왔으니까 야무딱지에 그래도 먹고 나왔죠. 그래서 익절 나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산 종목들 보겠습니다. 제가 거의 종가 매매 했죠. 네패스는 어제 아래 들어와 가지고 들고 있는 거고, 포스코 ICT도 좀 한 3일 전에 사가지고, 요때 사가지고, 포스코 ICT도 자 보시면은 요때 저가에 사가지고, 맞나? 8,300원에 사서 8,300원 요때 여기 저가에서 종가에 사가지고 어저께 하락하는 걸 버티고 다시 올라왔죠. 그래서 살짝 지금 수익 중. 그리고 네패스는 요때 사가지고 언제 샀노? 요 위에 샀네. 위에 사가 4,400원쯤에 사가지고 지금 살짝 내려와서 마이너스 1% 손실 중인데 지금 뭐 차트 괜찮지요? 그래서 먹고 나오겠습니다. 이거 네패스. 자, 한화솔루션. 자, 한화솔루션을 오늘 기깔나게 보고 있었는데, 자, 한화솔루션 너무 아쉽습니다. 제가 너무 늦게 들어왔다 싶었습니다. 원래 이 종목으로 한 3% 먹고 나왔다가 요때 팔았어야 되는데 요때 못 팔고 이렇게 내려와서 거의 한 3% 정도에서 못 팔고 매도 때린 다음에 요거 하방 때 기다려고 오늘 좀 지켜보고 있었는데, 지켜보다가 타이밍을 늦었어요. 밑에서 매수하고 갈래 했는데 밑에 걸어놨는데, 저 안 태우고 가더라고요. 제가 50,280원 요때 22,600원 700원 요 부근에 계속 매수 걸어놨는데 저 계속 놔두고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3,000 얼마인가 이때 샀습니다. 그래도 지금 좋은 게 55,000원이 정말 중요한 가격대인데 지금 55,000원이 저항선이거든요. 저항선. 제 컴퓨터가 똥껌 해가지고 이게 줄이 렉 때문에 잘 안 사라지는데, 이 55,000원 요 선을 보면은 자, 여기 다 막고 있죠. 막고 못 올라갔었습니다. 이때는 갭 뛰어가지고 올라갔었는데 쳐받고 내려왔다가 다시 55,000원 위로 올라와 줬습니다. 아이씨, 사라졌는데, 씨. 55,000원. 이렇게 55,000원은 위로 지금 종가가 빨간봉이 올라와 있다. 굉장히 호재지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 상당한 호재 아닙니까? 호재고, 지금 중요한 거는 외인이랑 기관이 들어왔다. 이게 원래 이렇게 기관의 꾸준한 수급이 들어왔었죠. 들어왔다가 잠시 빠졌다가 다시 들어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한화솔루션은 제가 좀 길게 보려고 하고 있었는데 지금 물량이 100만원 뿐이 안 들어가가지고 좀 더 놓고 싶은데 확실히 있거든요. 이게 왜냐하면은 이 회사가 좀 괜찮아 보였고, 그리고 이제 재료가 지금 뭐 태양광이랑 뭐 이래 쪽 그린 뉴딜 쪽이어가지고, 그린 뉴딜이 지금 바이든이 미국의 대통령이 됐지, 바이든이 돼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광각을 받을 그 수혜 받을 종목이라 생각해가지고 지금 여기 고점을 횡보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아 이거는 갈만하다. 여기 박스권을 깨주고 또 여기 저점을 올리면서 가기 때문에 상당히 좋게 보고 있는데 아쉽게도 조금뿐이 못 담았다. 더 담고 싶은데 이것도 한 수익을 제가 한 6만원 이상에서 팔고 나올 생각입니다. 좀 야물딱지게 한 10%, 15% 먹고 나올 생각이라서 그런 관점으로다가 샀고요. 지금 1%대 수익 중. 자, 알루코도 전에 동영상에 말했듯이 지금 이 기관이랑 외국인의 쌍거리 매수 딱 들어오면서 제가 먹을 자리는 여기에 한 7,000원, 여기 6,500원짜리 한 16% 정도 먹으면은 한 20% 먹지요. 20% 먹고 나오는 게 지금 목표입니다. 자, 그다음에 대우건설은 이쪽 다릅니다. 대우건설이 이게 살짝 그 아파트 건설한다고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이 말했죠. 말했는데 그래서 아마 올라가는 것 같은데, 지금 일봉으로 봤을 때 지금 상당히 흐름이 괜찮지요. 여기 고점을 잘 지켜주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좀 올라왔는데 우상향하면서 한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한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지금 전고점도 뚫어줬고 올라가면은 한 이거는 그렇게 길게 보진 않아요. 길게 보진 않고 한 몇 퍼센트, 한 5%, 6% 정도 볼 생각이거든요. 그러면은 한 7,000원 부근대, 7,000원 부근대로 보면 되겠습니다. 7,000원 부근대로 보고 제가 내일 먹고 나오겠습니다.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조금 고점이다 보니 조금 그 마음에 걸립니다. 지금 기관의 수급이 상당하죠. 기관의 수급이 상당하게 들어오는 종목이라서 대우건설 먹고 나오겠습니다. 이게 500원에 딱 종가가 안 걸리고 뭐가 어디고 종가가 6,490원이라서 조금 뭐 그게 조금 걸리네요. 하지만 지금 상당히 참 좋고 한 몇 퍼센트 좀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흐름이 좀 나쁘면은 손절도 해야 될 것 같다. 요런 생각 관점입니다. 자, 포스코 ICT는 또 차트 보면 제가 차트 거의 좀 비슷한 종목들을 샀죠. 뭐 보시면은 요렇게 박스권 돌파나 돌파하는 종목, 지금 돌파해서 유지하고 돌파하는 종목. 자, 이것도 박스권 돌파해서 유지하고 있는 종목. 요것도 박스권 돌파하고 유지하고 있는 종목. 대우건설도 박스권이 여기 있었고 여기까지 박스권이었는데 돌파하고 올라가는 모습. 이렇게 요런 종목으로다가 지금 매매를 했고, 이런 게 이제 잘 유지를 해준다면은 수익을 쉽게 낼 수 있기 때문에 도전해봤습니다. 종가 매매 했고요. 대우건설, 포스코 ICT 내일 아마 시세가 나올 것 같아요. 시세가 조금 나올 것 같기 때문에 한 먹는다면은 포스코 ICT도 500원까지 한 15%는 먹고 나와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내일 전부 다 성공적인 투자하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까지 저의 내 맘대로 매수, 내 맘대로 산 종목들이었습니다. 자, 좀 재밌고 유익했다면은 뭐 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그런 거 하나하나에 힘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모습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좌 보시면은 월별로 보면은 마이너스 400인 거 이제 조금씩 조금씩 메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달 새해는 전부 다 이 파란불이 빨간불로, 여기 빨간불이 찍히도록 자, 노력을 해봅시다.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때까지 빠꾸없는 계좌 노빠꾸 권이었습니다.